여기가 붕크 호스텔인데 여기 2층 여기 피아노가 있어요. 근데 여기가 지금 저기 3층, 저기가 3층 문이고 얘가 2층 문인데, 여기서 피아노를 그냥 치면은 이게 소리가 크잖아요. 근데 이 가운데 페달을 밟으면은 저기 가운데 페달을 밟으면은 여기 천이 내려가서 hammering을 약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피아노 연습을 할 수 있어요. 오른쪽 거는 sustain인가? 서스펜션인가? 그리고 왼쪽 거는 이제 해머를 이 뒤에 있으면은 이렇게 팡 치는데 해머를 살짝 전진해가지고 그 hammering을 약하게 하는 건데, 이 가운데 거 천을 대는 거보다는 소리가 크죠. 거의 차이가 없네요. 노트북을 가져와서 노트북이 여기는 안 펴지네. 아, 이렇게 하면 펴지나? 와, 근데 12,000원짜리 게스트하우스에서 조식도 오늘 식빵 8조각 먹고, 식사비는 아무래도 4달러는 잡아야 되니까 여기 숙박비가 몇 달러지? 한 10 몇 달러니까 한 14달러, 15달러 정도 되니까 싱가포르 달러로 15달러. 거기서 조식비 4달러 빼고, 그러면 이제 여기 노트북이 여기 거치가 안 될 것 같은데 노트북을 여기다가 해놓고 이걸 살짝 옮기고. 그러니까 여기 호스텔에 이 장기 투숙자가 진짜 많아요. 그 후기에 봤는데 여기 봐봐요. 이 장기 투숙자들이 여기 브라자 같은 거 입고 속옷 같은 거 입고. 아니, 지들 숙소에다가 놔둬야지 왜 여기다가 놔둬. 그래서 이걸 하나 치웠잖아요. 아무튼 나는 지금 숙소 그 부킹 예약을 1박을 더 했는데 카운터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여기가 2층 여기 휴게실. 휴게실도 넓고, 야 진짜 막 캄보디아, 베트남 그런 데서 그 게스트하우스 경험해보는 사람이 이런 데 오면 진짜 완전 천국이죠, 천국. 여기서 날씨도 그렇게 안 더워. 근데 말레이시아보다 훨씬 덥다고 그러는데 지금 아침이라서 그런지, 근데 여기가 천장이 매우 더울 것 같은데. 그런데 여기가 막 레크레이션 룸이라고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같은데 차라리 피아노를 여기다 놨었으면은 그 소음이 덜 할 텐데. 그래서 오늘 무조건 여기서는 1박을 더 해야 돼. 싱가포르에서. 오히려 여기가 베트남보다 기본 반은 더 물가가 싸요. 왜냐면은 여기에 솔직히 이런 거예요. 원래 한국에서도 하루 벌어먹고 하루 사는 사람들이 그 돈 더 많이 써. 막 집 있고 그런 사람들은 돈을 그 훨씬 적게 버는데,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이, 노가다 하는 사람들이 그 학력이 높은 사람들보다 돈을 2배는 더 번다고. 돈을 기본 2배는 더 벌고 돈을 2배는 더 써. 근데 재산이 많은 좀 기본적으로 많이 있는 사람들이, 근데 나중에는 그 하루 벌고 하루 벌어서 사는 사람들이 그 기존의 부자들보다 훨씬 더 한 3, 4배, 5배 정도 부자가 되지 나중에는. 근데 그 한국에서도 집 있고 그 중산층이었던 사람들보다 사람들 돈을 안 써요. 그리고 여기 싱가포르 물가가 비싸다고 해도 여기 숙소가 12,000원인데 베트남 같은 데는 4,000원, 5,000원이잖아요. 근데 베트남보다 여기가 물가가 싼 거야. 왜냐면 여기 이 집에서 12,000원 내고 지내면은 돈을 더 안 쓰게 돼. 근데 베트남에서 4,000원, 5,000원짜리 그 숙소에서 지내면은 거기는 하루에 3만 원, 4만 원을 써. 왜냐면은 그만큼 숙소가 열악하고, 그게 열악한 게 자꾸 이렇게 사람을 스트레스 받게 해가지고 돌아다니게 만들고, 돌아다녀서 막 이제 커피숍 같은 데 들어가고 막 식사하러 들어가고, 식사도 더럽게 부실부실해. 식사도 베트남이 한 끼에, 야, 베트남도 싼 게 아니다. 만동에 500원이니까 그 쓰레기 볶음밥이 5만 동이니까 2,500원 아니에요. 그러면 3달러야. 싱가포르 달러로 8, 3, 24, 3달러라고. 베트남이 물가가 더 비싼 거라니까 그게 여기보다.
그리고 베트남에서 어떻게 5만 동으로 어떻게 밥을 먹어. 거기서 음료수 사 먹고 그러면은, 그리고 제대로 된 거 먹으면은 한 13만 동 그렇게, 음료수까지 하면 13만 동 그렇게 나가는데, 그럼 벌써 5,000원, 6,000원, 7,000원인데, 7,000원이면은 싱가포르 달러로 7달러, 8달러 되잖아요. 그러면은 베트남이 싱가포르보다 물가 더 비싼 거야. 돈 더 많이 쓴다니까 거기서. 근데 그러니까 베트남에서 만약에 4,000원, 5,000원짜리 게스트하우스에서, 그러니까 수용소지, 수용소. 수용소가 더럽고 막 그러는데 거기 더럽지, 진짜 더럽지. 샤워할 공간도 없고 화장실도 더럽고 인간적으로 되게 모멸감 같은 것도 느끼고 그 인간이 되게 위축되는데, 여기 이런 데서 이렇게 테이블에서 다리 올리고 이렇게 있을 공간이 어딨어 거기서. 빨래도 널 공간도 없어. 여기 나무도 없어. 이렇게 까져 있을 수도 없어 이렇게. 그러면은 그게 베트남의 물가가 싱가포르보다 한 3배는 더 비싼 거야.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환경이 위축이 되면은 사람이 돈을 더 많이 쓰게 되고 그런 게 있어. 여기서는 이 숙소가 12,000원이라도 이 나라 자체가 물가가 비싸니까 길거리에 막 이제 거지 새끼들, 도둑놈 새끼들, 미친 새끼들도 별로 없다고. 이런 모든 게 시너지 작용이 돼가지고 그 돈을 더 안 쓰게 되지. 베트남에서는 거의 하루에 그 캔맥을 한 3, 4개를 먹었어요. 조그만 거를. 근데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멍 때리면서 이렇게 있어도 돼. 이 차이야, 이 차이. 이런 걸 사람이 읽을 줄 알아야 되지, 뭔 물가가 비싸다고 해서 그게 비싼 게 아니라니까. 프랑스, 유럽 같은 데는 진짜 한 한국보다 물가가 한 6, 7배는 싸. 일본도 한국보다 물가가 한 3배는 싸고, 그만큼 돈을 더 안 쓰게 되는 거야. 베트남에서는 진짜 죽어라 하고 마트 돌아다니면서 막 이제 김치 사려고 그러고 막 고기 사 먹고 싶어가지고 고기 사 먹으려고 다니고, 라면도 그냥 먹지도 않은 거 그거 막 사가지고 막 먹고 싶어가지고 막 그랬는데, 여기서는 그냥 뭐 아침에 조식으로 식빵만 연락에 때우면은 뭐 그렇게 먹고 싶지도 않아.
그리고 베트남에서는 밤에 못 돌아다니잖아. 야, 씨, 나트랑 해변, 나트랑 거기는 좀 모르겠다. 나트랑 해변가 정도는 모르겠는데, 나트랑 해변 거기는 그 서양인들이 너무 많으니까. 근데 거기도 밤 10시 되면은 거기도 싱가포르 같지는 않더만 그게. 그러니까 거기도 막 이제 맥주 펍 같은데 그런 데나 그 현지인들 좀 있지. 그 서양인들은 그냥 뭐 가끔 해변 모래사장에 좀 밤에 몇 명 앉아있긴 해도, 근데 여기 싱가포르는 사람들이 밤에 안 자니까, 밤에 안 자. 새벽 1시 돼도 막 이제 음식점 같은 거 열려있고 24시간 밥집이 더럽게 많아. 사람들이 잠을 안 자. 그리고 호스텔도 여기 카운터가 12시 넘게 봐. 여기가 좋다 진짜. 그 멜라카에서 그 만난 그 대머리 미국인 아저씨 63세 꼰대, 완전히 그 개하 자기 군대 내무반처럼 막 쓸려던 사람 그 아저씨가 말한 거, 지가 막 싱가포르 산다고 싱가포르이 진짜 좋다고 그러는데 진짜 나쁘진 않은데. 그리고 이 호스텔에서 한 1박을 더 하게 된 이유가 와이파이가 빨라. 네, 와이파이가 없으면 진짜, 진짜 안 좋은데. 아, 근데 아까 방에서 막 누가 뭐 살짝 정리하는데 어우 씨, 막 암내가 팍팍 나겠네. 아. <coughs> 그래서 내가 함부로 내가 1박이고 몇 박이고 연장을 안 하는 거야. 씨, 연장을 한 10시쯤에 그 결제를 했는데 딱 몇 분 지나니까 씨, 그 인도인인가 말레이인인가 아씨 암내 뭐 옷을 꺼낸가 근데 암내가 막 막 씨 막 퍼져 막 선풍기 막 틀어놓으니까. 이따가 저녁쯤에 한 해 진 다음에 막 이제 여긴 돌아다녔는데, 다른 데 캄보디아, 베트남 뭐 그 어디든지 간에 저녁 한 7시만 돼도 다 문 닫고 다 그러는데, 8시면 다 문 닫고 다 길거리 어두컴컴해지는데, 여기는 밤 12시 넘어도 사람들 돌아다니고 가게 문 연 데도 많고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해 진 다음에 돌아다니면 돼. 자전거 같은 거 그런 것도 없어도 되고 걸어서 다 다녀도 돼 여기. 도시가 너무 작아가지고.
내일은 진짜 아침에 그 조식을 잽싸게 내려가지고 식빵을 그 4조각 그거를 잼을 발라가지고 내가 꼼쳐놔야 되겠어. 그래서 그거 이제 점심이나 점심을 고거로 때워야 되겠다. 저녁은 좀 선선해지면은 나가서 돌아다녀서 먹고. 그리고 지금 카운터에서 1박 연장한 거를 얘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샤워를 한 판 때리거나 해가지고, 그 다음에 노트북을 들고 와가지고 저기서 피아노 연습을 해야지. 야, 진짜 좋다. 진짜 좋아, 좋아, 좋아. 아유, 진짜 좋아. 나이스. 와, 근데 여기도, 와, 나 싱가포르에서 이 파카가 딱 있네. 여기 장기 투숙자들, 이 빨래들 빨고, 여기 세탁기 LG 거, 아, 이거 드라이어고, 이거 세탁기인데, 와, 용량이 장난 아니야. 용량이 장난 아닌데 제대로 딱 갖춰놓고 있어요. 사용료가 4달러, 싱가포르 달러 4달러. 그냥 880원이니까 대충 94, 36, 3,600원, 3,500원 정도 되고, 드라이어도 4달러. 여기는 무슨 진짜 무슨 뭐 그 무슨 뭐 훈련소나 무슨 뭐 그런 거 아니었나? 이거를 타겟을 잡고 호스텔로 만든 건가? 여기도 그 원래 식당을 할 수 있었는데 다 치워버리고 그냥 아래층만 운영하는 것 같고. 근데 뜨거운 물은 나와. 여기서도 컵라면 가져와서 먹을 수 있어. 와, 진짜 근데 그렇게도 바라던 뜨거운 물 나오는 호스텔 없나 그렇게 찾아다녔는데 여기는 뜨거운 물이 그냥 대놓고 있다. 와, 진짜 베트남 그런데 캄보디아 게스트하우스에서 뜨거운 물 좀 있나 하고 맨날 그 호스텔 검색하면서 호스텔 사진에 그 커피포트라도 있는지 그거 맨날 찾아다니고 그랬는데, 검색하고 그랬는데 여긴 다 있어. 다리미까지 있어. 이쪽이 남자 화장실 겸 샤워실. 깨끗하고.
근데 사물함이 이게 남는 게 없다. 사물함이 남는 게 없어. 나 노트북 같은 거, 아, 내 노트북 새벽하면 어떡하지? 조심해야지. 그래서 뭐 라커룸이 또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. 나 1박 연장한 거 얘기나 해야 되겠다.